자, 오늘은 정선에 왔는데 돌이 하도 많아서, 아유, 많아도 보통 많은 게 아니고 촬영을 한번 합니다. 와, 돌 좋은 거 많다. 어? 아유, 엄청나네, 엄청나. 자, 돌 좋은 게 하도 많아서 이렇게 촬영 한번 합니다. 와, 너 옆집에서 떠드는가? 아, 와, 왜 장날 안 나갔어? 오늘 장인데. <laughs>
다니다가 돌 파는 데를 만들어.
거기에?
그러면은
그, 그, 그 파출소 앞에 하나 있더구만, 뭐. 왜 아주머니가,
장날만 나가가지고 돌 팔면
어, 어, 그 아주머니가 팔더구만.
사람들 많이 오는.
이게 저문제 그 돌이네. 이거 그때 얼마 달렸지? 이거? 잊어버렸네. 요거. 옛날 돌인데? 와. 초가집 봐. 초가집. 하하. 야, 좋다, 진짜 좋아. 야.
응?
여기, 여기 건 찍지 마.
네.
이 손님 거래 가지고.
예, 예, 맞아, 맞아, 맞아.
손님 거는.
많이 물어 그런데, 아우, 잘 나왔다, 이거. 아직도 이 원석 덩어리가 이렇게 있는가 보지? 이건 뭐, 이렇게 놔도 되고, 잘 나왔네. 이건 한성 거? 한성 거 같은데. 되게 잘.
그 어디, 동강 쪽에서 나온 거 같은데.
등가? 음, 근데 저거, 저 목문석은 잘 나왔다. 많이 물어. 정선에, 정선에 수, 수석 많은 집 이래놨거든. 엄청 물어와. 정선 가던 덕우상거래 가면 있다고, <laughs> 내가.
네, 그건 관계없지만 이 손님, 손님 거들은 여기 해둬야겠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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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 맞아. 어. 아니, 뭐, 크게 찍을 일이, 여기에 이 집만 이렇게 찍어오면 돼. 와. 그 옛날 부하석이 다 있고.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와. 돌 보세요, 돌.
Thank you. Hi, Gabrielle. This is Gabby too. My name is Gabby.
와. 일심이 아주 잘 나왔네. 아, 돌 진짜 좋다. 많다, 많네. 와유. 엄청나구만, 돌이. 수석이.